오 대일 간다.
적을 처치했습니다. 적을 처치했습니다.
다 덤벼.
더블.
다 덤벼. 다음. 다음. 하, 이게 렉사이면 적블루가 아니라 레드를 가야 되나? 이 오른, 오른의 바코드면 그 형님 아닌가?
곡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.
저분은 잊을만 하면 만나네.
미니언 생성까지 삼십 초 남았습니다.
오, 오, 오. 아, 저거 못 잡니?
미니언들이 생성되었습니다.
이거는 풀캠 째지 말고 두 개 먹고 미드 찌르고 아예 렉사이가 레드 손도 못 대게. 이러면 미드 주도권도 잡고 내려가는 거니까 못 들어오겠지? 들어오네 이걸.
아군이 당했습니다. 적에게 당했습니다. 적을 처치했습니다.
나쁘지 않아. bottom이 스펠 없으니까 bottom 쪽 동선 보자. 이거는 살아남을 수가 없지. 나한테 죽어 그냥. 그렇지. 이거 한 번 더 하자. 렉사이 반대 동선이거든?
적을 처치했습니다.
이러면 너네 못 먹지? 씨에스. 어, 디텔. 제발 살아줘. 안 좋다.
아군이 당했습니다. 아군이 당했습니다.
top을 그냥 쭉 밀어놔야겠다. 안 밀어놓으면 이거 레벨 차이가 심해져서 그래놓고 한번 봐주는 걸로 합시다.
아우, 신발을 살걸.
적을 처치했습니다.
잘했다. 답 한번 보자.
생중
오, 뭐 엘피엘인 줄. 라인 빨리 밀어주자. 정글 씨에스차가 두 배가 나고
학살 중입니다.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.
거의 끝나는데 게임이? 죽여.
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.
근데 그것도 있어. 처음에 invade에서 이제 스펠 이득을 너무 많이 받고 우리가, 그리고 내가 미드 이렙갱 찌른 거, 거기서 미드 주도권이 그냥 끝이 나갖고 뭐 대충 봐도 라이즈가 되게 편하게 돌아댕기지.
아군이 당했습니다.
뭐야 얘. 정신 나갔다.
생중입니다. 적을
죽지마 제발.
제압되었습니다.
렐은 잘했는데. 어우, 고수다. 일로와. 아이씨.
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.
왼쪽. 왼쪽! 다 죽어. 혹시 겸상하려는 거 아니겠지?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차까지 그냥 다 박아넣자. 이런 상대 그냥 어질어질 할 거야. 우리 지형에 뭐 이렇게 남침 땅굴이 많냐? 한두 개가 아니네. 이런 판 영혼을 약탈해줘야지.
미쳐 날뛰고 있습니다. 적을 처치했습니다. 제압되었습니다.
뭐하니 우리 팀. 아, 뭐 안 돼? 지금 내가 궁 되게 세게 때려주는데.
학살 중입니다.
갈게요.
적을 처치했습니다. 더블 킬. 적을 처치했습니다.
잘 찬다. 택 아주 잘 찬다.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야, 십사 분 전에 폭을 다 깼다. 정신 차려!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 제압되었습니다.
정신을 못 차리네. 오케이, 여기까지. 이속이 사백삼십팔. 에이피가 늘면 더 빨라져. 음. 트리플 킬. 이거 뭐야 이거 도대체.
아군이 당했습니다.
야, 얘들 위험한 애들이다. 초반에 잘 안 풀렸으면
미쳐 날뛰고 있습니다.
승리가 보장이 안 된 애들이야. 잘 가고. 이거 빨리 깨야 돼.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어서와.
더블 킬.
아우, 힐이 있네. 얘네가 아무리 던져도 난 던지면 안 돼. 이런 애들이 막 던지면서 하는데 나까지 딱 던지잖아? 게임 위험해져. 렐 좋다.
아군이 당했습니다. 더블 킬. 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아, 이 남침 땅굴 좀 지워놔. 여기 몇 개야 도대체. 타고 계속 도망가잖아. 오케이, 바람용이다. 저긴 축제인데? 우와, 피 차는 거 봐. 축제 현장에 또 빠질 수 없지 내가.
아군이 당했습니다.
태워 죽이고. 메자이를 택한 건 현명했어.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다시 가자. 사실 칼바람이었어 이 게임이. 오케이, 버텨. 상대팀아, 견뎌 견뎌.
제압되었습니다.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아니야. 들어가, 들어가.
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.
꽝. 야, 이거는 끝-, 끝내면 안 돼. 아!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적들의 기회를 더 줘. 육십 초만 있다 끝내면 안 될까? 육십 초만. 견뎌, 상대팀. 버텨. 그렇지. 잘한다. 그거지. 근성을 보여야지. 근성을 보였으니까 선물 주러 간다. 있으면은 잡긴 하는데 좀 아쉽다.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오케이. 좋아. 잘했어. 너무 잘했어. 오 대 일 간다.
적을 처치했습니다. 적을 처치했습니다.
다 덤벼. 다 덤벼. 다음. 다음. 어딨어? 수 어디 갔어? 뭐야 이거.
소환사의 게임을
우와, 상대팀 이거 어떡하냐. 데미지 진짜. 야, 렉사이 십사 데스는 좀 선 넘었다. 내 상대로 렉사이 뽑으면 이렇게 된다.